날 이길 수 있나 한번 시험해볼래? 여자라고 만만하게 봤다간 큰 코 다칠 줄 알아. 사랑에 빠진 소녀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줄게. 주다이 선배, 저 이 순간을 쭉 기다려왔어요. 꿈을 위해서 나하고 듀얼해. 헬카이저. 내 마음은 그 누구한테도 지지 않는다고. 장착 마법 큐피트의 키스를 발동. 큐피트의 키스의 효과를 발동하겠어. 장착 마법 행복한 결혼을 발동. 여자는 사랑을 하면 강해지지. 불가능이란 없어. 마법 카드 미스틱 레볼루션 발동. 마법 카드 죽은 자의 환생 발동. 속공 마법 희생양 발동. 양 토큰을 특수 소환. 마법 카드 길 잃은 아기양 발동. 아기양 토큰을 특수 소환. 마법 카드 멍멍이 발동. 장착 마법 발동. 왕녀의 시련! 왕녀의 시련을 극복한 것으로 소녀는 지금 한 명의 어엿한 공주로 성장한다. 여자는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단 말이야. 지속 함정 발동, 빙의 각성! 이 순간 빙의 각성의 효과에 의해 카드 한 장을 드로우! 함정 카드, 디펜스 메이든 발동! 함정 카드, 빛의 수집! 함정 카드 발동! 피켈의 마법진! 여자한텐 아무것도 숨길 수 없다는 걸 알아도 함정 카드 발동! 피켈의 독심술! 함정 카드 발동! 라이벌 등장! 지속 함정 카드 빙의 해방! 빙의 해방의 효과에 의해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다. 함정 카드 발동! 지령술 철! 함정 카드 발동! 수령술 규! 함정 카드 발동! 화령술 홍! 함정 카드 발동! 풍령술 아! 함정 카드 발동! 광령술 성! 함정 카드 발동! 암령술 욕망! 사랑에 빠진 소녀의 몬스터 효과 발동! 사랑에 빠진 소녀를 공격한 몬스터에게 소녀 카운터를 하나 얻는다. 여자는 사랑을 하면 강해지지. 불가능이란 없어. 사랑에 빠진 소녀. <laughs> 사랑에 빠진 소녀는 강하다고. 일편단심! 불행한 소녀의 몬스터 효과 발동! 어서와. 불행한 소녀. 불행한 소녀로 공격! 미스틱 에그는 신비한 알, 미지의 가능성을 품고 있단 말이야. 신비한 알, 미스틱 에그. 미스틱 에그로 공격! 미스틱 베이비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어서 나와. 미스틱 베이비 드래곤! 미스틱 베이비 드래곤으로 공격! 미스틱 베이비 매지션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어서 나와. 미스틱 베이비 매지션! 미스틱 베이비 매지션으로 공격! 미스틱 베이비 나이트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어서 나와. 미스틱 베이비 나이트! 미스틱 베이비 나이트로 공격! 미스틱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미스틱 드래곤! 미스틱 드래곤으로 공격! 미스틱 매지션의 몬스터 효과 발동! 미스틱 매지션! 미스틱 매지션으로 공격! 미스틱 나이트의 몬스터 효과 발동! 미스틱 나이트! 미스틱 나이트로 공격! 스파이크 에그의 몬스터 효과 발동! 스파이크 에그! 스파이크 에그로 공격! 미아견 마론의 몬스터 효과 발동! 어서와! 미아견 마론 혼내줘! 미아견 마론! 백마도사 피켈의 몬스터 효과 발동! 네 차례야! 백마도사 피켈 공격해!
백마도사 피켈! 흑마도사 쿠란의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할게. 흑마도사 쿠란 해치워! 흑마도사 쿠란! 마법나라 왕녀 피켈의 몬스터 효과 발동! 마법나라 왕녀 피켈을 특수 소환! 마법나라 왕녀 피켈로 공격! 마법나라 왕녀 쿠란의 몬스터 효과 발동! 마법나라 왕녀 쿠란을 특수 소환! 마법나라 왕녀 쿠란으로 공격! 지령사 아우스의 몬스터 효과! 땅 속성 몬스터의 컨트롤을 얻는다. 지령사 아우스! 지령사 아우스로 공격! 수령사 에리아의 몬스터 효과! 물 속성 몬스터의 컨트롤을 얻는다. 수령사 에리아! 수령사 에리아로 공격! 화령사 히타의 몬스터 효과! 화염 속성 몬스터의 컨트롤을 얻는다. 화령사 히타! 화령사 히타로 공격! 풍령사 윈의 몬스터 효과! 바람 속성 몬스터의 컨트롤을 얻는다. 풍령사 윈! 풍령사 윈으로 공격! 암령사 달크의 몬스터 효과! 어둠 속성 몬스터의 컨트롤을 얻는다. 암령사 달크! 암령사 달크로 공격! 광령사 라이너의 몬스터 효과! 빛 속성 몬스터의 컨트롤을 얻는다. 광령사 라이너! 광령사 라이너로 공격! 빙의 장착! 달크의 몬스터 효과 발동! 빙의 장착 달크! 빙의 장착 달크로 공격! 빙의 장착 라이너의 몬스터 효과 발동! 빙의 장착 라이너! 빙의 장착 라이너로 공격! 난폭한 아우스의 몬스터 효과 발동! 난폭한 아우스! 난폭한 아우스로 공격! 솟구치는 에리아의 몬스터 효과 발동! 솟구치는 에리아! 솟구치는 에리아로 공격! 타오르는 히타의 몬스터 효과 발동! 타오르는 히타! 타오르는 히타로 공격! 휘몰아치는 윈의 몬스터 효과 발동! 휘몰아치는 윈! 휘몰아치는 윈으로 공격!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의 몬스터 효과 발동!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로 공격! 자, 나와. 불행한 걸! 불행한 걸로 공격! 윙 에그 엘프! 윙 에그 엘프로 공격! 빙의 장착 아우스! 빙의 장착 아우스로 공격! 빙의 장착 에리아! 빙의 장착 에리아로 공격! 빙의 장착 히타! 빙의 장착 히타로 공격! 빙의 장착 윈! 빙의 장착 윈으로 공격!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를 pendulum 소환! pendulum 스케일을 세팅! 몬스터를 링크 소환! 유희왕 듀얼링크스!